저는 서울에 거주 중인 삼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직장은 서울에 있고 남편은 경기도 외곽으로 출퇴근 중입니다. 남편은 시아버지가 운영하는 회사에서 시아버지를 도와 함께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 저는 대기업을 다니고 있습니다. 시아버지와 남편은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시아버지의 회사에 근무하길 원했지만 아무래도 이래저래 불편한 게 많지 않을까 싶어 현재 다니는 회사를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회사에서 나름 인정받고 있었고 승진도 빠른 편이었기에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하는 일이 제 적성에 잘 맞기 때문에 정말 즐겁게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시아버지가 운영하는 회사가 작은 회사는 아니었기에 매출이 상당합니다. 그랬기에 시댁은 일반 서민이라고 하기보다는 상당히 부유한 편입니다. 그에 비해 우리 친정은 친정 부모님이 과일과 채소를 판매하는 작은 가게를 하고 있는데 많이 풍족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못 살거나 그렇지는 않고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댁에 첫 인사를 드리기 위해 찾아뵙던 날 시어머니가 저를 빤히 바라보시더니 대학도 명문대를 졸업했다면서요? 거기다 대기업에서 승진도 빨랐다면서요. 여자든 남자든 많이 배우고 능력 있으면 좋은 거죠. 참 대단하네요. 라며 활짝 웃어주셨어요. 시어머니는 서울에 있는 미대를 졸업했다고 했는데 첫인상이 뭐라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고상했다고 해야 할까요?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기품이 느껴질 정도였어요. 말을 할 때도 한마디 한마디 아주 조곤조곤 하시면서 제게 반말을 사용하지도 않았어요. 그런 시어머니를 보며 어머님 말씀 놓으셔도 됩니다. 라고 제가 안절부절 못한 채 말했지만 아닙니다. 좀 편해지면 그렇게 할게요. 라며 제게 살짝 미소 지으실 뿐이었어요. 그렇게 한동안 식사를 하다가 시아버지가 제게 내가 나중에 우리 회사로 스카우트 해야겠구만 이라며 껄껄 소리내어 웃으셨어요. 여보, 그래도 억지로 막 그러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러지 마요. 항상 본인 의견이 중요한 거잖아요. 시어머니가 시아버지를 말렸어요. 그렇구만. 근데 부모님이 과일 채소 가게를 운영한다고 하시던데 딸들을 아주 잘 키웠구만. 부모님을 안 봐도 어떤 분들인지 한눈에 딱 보인다 보여. 예비 사돈들 인성이 아주 좋을 것 같아. 시아버지가 다시 흐뭇하게 웃으셨고 그런 시아버지의 말을 듣던 시어머니가 그러게요. 참 대단하신 분들이시네요. 근데 동생도 엄청 똑똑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동생은 약사라고 했던가요? 아, 네, 어머님. 동생은 약사입니다. 지금 대학병원 약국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두 딸들을 아주 훌륭하게 잘 키우셨네요. 항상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겠네요. 두 딸들 뒷바라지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네, 부모님께 항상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라며 제가 시어머니를 보며 활짝 웃었어요. 시부모님과의 첫 만남은 그리 나쁘지 않았고 시부모님도 저를 참 좋아한다며 남편은 그저 신나했어요. 거기다 시아버지가 저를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셨다는데 틈만 나면 저를 데리고 오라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이 예뻐하셨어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여동생도 저를 잘 따랐고 저도 시누이를 정말 친동생처럼 그렇게 대했어요. 그렇게 몇 달 후 우리는 상견례를 하고 결혼까지 했지만 그동안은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이렇게 놓고 보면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 우리 가족에게는 정말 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사실 시어머니가 여느 분들과 많이 다르다는 것은 잘 알고 있었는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어머니는 정말 교양 있고 현명한 분이셨거든요. 아파트 경비 아저씨조차도 팔백일 호 사모님 같은 분이 시어머님이라 얼마나 좋아요 그래? 우리 경비원들한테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라며 칭찬을 하기도 했고 아파트 근처 작은 마트에서조차도 이런 시어머님이 어딨어 그래? 새댁은 정말 좋겠어요. 라며 다들 칭찬이 자자했고 시아버님의 누님들인 고모님들조차도 시어머니라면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그런 시어머니는 이중 인격자였는데요. 시어머니는 저와 단둘이 있을 때만 모든 것이 바뀌곤 했습니다. 그런 시어머님의 모습에 처음에는 제가 혼란스러울 정도였는데 연기를 상당히 잘하신다고 해야 할까요? 어느 날은 시아버지와 남편이 지방으로 출장을 갔는데 시어머니가 제게 전화를 했어요. 오늘 집에 일찍 들어오니? 네, 어머님. 오늘 퇴근하고 바로 집에 갈 예정입니다. 오늘 네 시누이도 늦게 들어온다고 해서 나 혼자 밥 먹기 싫어서 그러는데 혹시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밥 먹을 수 있겠니? 시어머니가 부탁하는 어조로 제게 전화를 했어요. 우리 집과 시댁과는 차로 이십 분 거리였기에 퇴근하면서 바로 시댁에 들렀는데 시댁에 들어서던 순간 저는 깜짝 놀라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주방 그 넓은 식탁에 음식 재료가 가득했는데 뭐 하는 거니? 빨리 손 씻고 와서 음식하지 않고. 제가 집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시어머니가 재촉했고 그런 시어머니를 제가 놀란 눈으로 바라봤는데요. 그도 그랬던 것이 시어머니의 그러한 행동은 지금껏 봐왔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너무나 놀란 제가 얼떨결에 손을 씻고 음식 손질을 하기 시작했는데 너 해물찜 해본 적 있니? 아까 내 친구랑 통화하다 보니 얼마 전에 며느리랑 집에서 해물찜을 만들어 먹었다지 않니? 그래서 나도 준비해봤다. 기분 나쁘지 않지?
아, 네, 어머님, 당연하죠. 근데 제가 해물찜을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어쩌죠? 라며 울상을 지었어요. 자, 그럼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해보렴. 우선 콩나물은 시어머니가 제게 이것저것 지시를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말에 콩나물과 해물들을 손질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러한 요리를 많이 해본 적이 없었기에 서툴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잖니. 라며 옆에서 시어머니가 잔소리를 했는데 제가 보기에 시어머니는 무슨 작정이라도 한 듯이 제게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잔소리마저도 참 고상하게 그지없었는데요. 예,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야 하는 거지. 넌 머리가 엄청 좋아서 잘할 줄 알았는데 라는 말을 하기도 했어요. 이건 뭐 칭찬인지 욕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교묘하게 사람을 들었다 놨다 했는데 확실한 건 기분이 상당히 좋지 않다는 거였어요. 그렇게 한동안 요리를 하면서 제가 뭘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고맙구나, 잘 먹으마. 요리가 다 끝난 다음 시어머니가 조용히 말했어요. 네, 어머님, 제가 많이 서툴러서 죄송해요. 라며 제가 죄송한 듯 시어머니를 바라봤는데요. 그렇게 서툴게 한 것 치고는 그냥 저냥 먹을만 하구나. 시어머니가 칭찬 아닌 칭찬을 했어요. 그리고 그날 저는 집에 돌아와 녹초가 되어 쓰러져서 잠을 잤어요. 평소와는 너무나 다른 시어머니로 인해 긴장을 많이 했던 탓인지 집에 들어서자마자 긴장이 풀렸거든요. 그런데 며칠 뒤에 시아버지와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왔고 시누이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언니, 오늘 엄마가 집에서 식사 같이 하자고 하는데 혹시 시간 괜찮아요? 엄마가 해물찜 만들어 놓는다고 하는데요. 라며 시누이가 물었어요. 네? 해물찜이요? 아, 알겠어요. 저 퇴근하자마자 바로 갈게요. 근데 저 퇴근해서 바로 가도 차 막혀서 그렇게 일찍은 못 갈 것 같은데 어떡하죠? 제가 긴장한 채 시누이에게 물었어요. 당연하죠. 언니는 천천히 와도 돼요. 엄마랑 제가 다 만들어 놓을 거니까 와서 그냥 밥만 먹으란 말이에요. 나중에 언니 집에 가면 언니가 맛있는 거 해주면 되는 거죠. 시누이가 해맑게 웃으며 말했는데 그런 시누이의 말에 그저 어안이 벙벙할 뿐이었어요. 사실 저는 시누이의 말을 들으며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둘이 짜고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거든요. 하지만 시댁에 들어선 순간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식탁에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했고 저를 보자마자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님 오셨어요. 얼른 손 씻고 와라. 네가 해물찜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해물찜 준비했다. 라며 활짝 웃었어요. 그런 시어머니의 말에 손을 씻고 제가 쭈뼛쭈뼛 식탁에 앉았는데요.
우리 며느리가 꽃게를 아주 잘 먹더구나. 많이 먹으렴. 시어머니가 제 밥그릇 위에 꽃게를 올려놔주며 다시 활짝 웃었어요. 우와, 옛말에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고 하던데 우리 집은 시어머니랑 며느리 사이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시누이가 기쁜 목소리로 말했어요. 시어머니랑 며느리랑 나쁘게 지낼 게 뭐가 있어. 서로 조금씩만 양보하면 되는 거지. 안 그렇니? 시어머니가 제게 물었고, 네? 아, 맞습니다. 어머님이 항상 잘해주셔서 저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며 제가 어색한 미소를 지었는데요. 사실 시어머니 행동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 뒤에도 시어머니는 시댁 가족들이 없을 때만 어김없이 저를 불렀는데 어느 날은 친구들까지 잔뜩 불러놓고는 우리 며느리가 나한테 그렇게 잘하지 뭐야? 내가 무슨 복이 있어서 이런 며느리가 들어왔는지 모르겠어. 라며 시어머니 친구들에게 제 칭찬을 하기 바빴어요. 그리고는 제게 쉼없이 일을 시켰는데 그날도 역시 시아버지와 남편은 출장 중이었고 시누이도 친구들과 여행을 갔었거든요. 그날은 토요일이었고 저는 거의 하루 종일 시어머니와 시어머니 친구들의 시중을 들다 오후 늦게 설거지까지 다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왠지 모르게 서러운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끝도 없이 쏟아졌어요. 근데 이게 말이죠. 제 친구들에게 듣기로는 친구들 시어머니들은 앞뒤가 다르지 않게 한결같이 시집살이를 시킨다고 하는데 우리 시어머니는 전혀 다른 분이셨기에 어디에다 말할 수도 없었는데요. 어느 날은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는 엄마, 우리 시어머니 말이야. 좀 이상한 것 같아. 라며 제가 말을 꺼내기라도 하면 네가 아주 배가 불렀구나. 요즘 네 시어머니 같은 분이 어딨다고 그러니? 사람 고상하지 예의 바르지. 얼마 전에 우리 집에 한우 세트도 보내지 않았겠니? 백화점 갔다가 너무 좋아서 생각나서 보냈다고 말이야. 세상 천지에 그런 시어머니가 어딨어. 그러니까 잔말 말고 시부모님한테 잘해. 라며 저를 나무랄 뿐이었어요. 그쯤에서 저는 정말 정신이 아득하기까지 했는데요. 마치 제 머리가 어떻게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거든요. 엄마 말대로 제가 정말 못돼서 그렇다는 생각까지 하게 될 정도였는데 언젠가 어떤 분 사연을 들으며 도대체 왜 그렇게 당하고만 있을까 했었는데요. 제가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어머니의 우아하고 고상한 거짓말에 제 정신이 왔다 갔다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하루하루 정신없이 보내고 있던 어느 날 시누이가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 언니, 어제 우리 집에 왔다 갔다면서요?
네, 어머님이 부르셔서 잠시 다녀왔어요. 근데 아가씨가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물었는데요. 이게 욕실에 있더라고요. 이거 언니 거잖아요. 제가 언니 생일 때 선물로 드렸던 거라 바로 알아봤어요. 시누이가 제게 손목시계를 건넸어요. 아, 어제 바빠서 제가 두고 온 모양이네요. 이 시계 내가 엄청 아끼는 건데 진짜 정신이 없었나 보네요. 저도 모르게 그 말이 제 입에서 튀어나와 버렸어요. 바빠요? 뭐가 바빠요? 우리 집에 와서 언니가 할 일이 뭐가 있다고 바빠요? 아니, 그게 그냥 어머님이랑 이것저것 하느라 그냥 별일 아니었어요. 제가 말을 돌려버렸고, 아빠랑 오빠도 없는데 언니 혼자 우리 집에 와서 할 일이 뭐가 있어요? 아, 그냥 어머님 심심하다고 하셔서 아버님이랑 아가씨 없을 때 가끔 가서 같이 식사하고 그랬어요. 별거 아니에요. 라고 제가 말했어요. 아, 그렇구나. 다음에는 저 있을 때 와요. 그래야 언니랑 수다도 좀 떨고 하죠. 시누이가 해맑게 웃었어요. 알겠어요. 근데 아가씨도 바쁘고 저도 바쁘고 하니까 그렇죠 뭐. 라며 제가 시누이를 보며 활짝 웃었는데요. 제가 보기에 시댁 가족들은 시어머니 행동을 전혀 모르는 듯해 보였어요. 그리고 그 뒤에도 시어머니는 저를 몰래 몰래 수시로 불렀는데요. 어느 날은 커튼 세탁한 지 오래돼서 그러니까 커튼 좀 세탁해주겠니? 커튼이 꽤 비싼 거라 손빨래를 해야 하거든. 이라며 제게 커튼 세탁을 시키기도 했고, 또 어느 날은 찬장 안에 있던 그릇들을 다 꺼내서 다시 닦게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는 시아버지와 남편이 있는 자리에서는 내가 이거 너 주려고 샀다. 너 요즘 보니 살이 너무 많이 빠진 것 같구나. 라며 홍삼 세트를 주기도 했는데 그때쯤에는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그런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남편은 그저 와, 세상에 며느리를 이렇게 생각해주는 시어머니가 어딨어? 우리 엄마 진짜 대박이다. 엄마 진짜 고마워요. 라며 신이 나 있었어요. 그랬기에 제가 남편에게 더욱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는데요. 말해봤자 가족들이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할 게 뻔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집안이 발칵 뒤집어지는 일이 일어났는데요. 시아버지가 제게 오늘 저녁에 퇴근하고 집으로 바로 오거라 라며 전화를 했어요. 제가 뭐라고 물을 틈도 없이 전화를 끊어버리셨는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보였어요. 그런 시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으며 제가 무슨 잘못을 했나? 걱정도 되고 해서 시누이에게 전화를 해봤는데요. 언니, 그냥 이따 와서 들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는 말만 할 뿐 다들 말을 아끼는 듯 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혹시나 시어머니가 저에 대해 안 좋게 말을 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는데 워낙 앞뒤가 다른 분이었으니까요. 잠시 뒤 시댁에 도착을 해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가족들이 다 모여 있었고 저를 본 시아버지가 새아가는 여기 와서 앉거라 라고 말했는데 화가 많이 난 목소리였어요. 그런 시아버지의 말에 마치 제가 죄인 마냥 고개를 푹 숙인 채 소파에 앉았는데요. 네가 뭘 잘못한 게 있다고 고개를 숙이고 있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너 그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왜 참기만 한 거니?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아버님 옆에 앉아있던 시어머니가 내가 다 잘못했어요. 내가 생각이 짧았어요. 라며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어요. 당신은 조용히 하고 있어. 알고 봤더니 당신 참 무서운 사람이었구만. 이런 당신하고 한평생을 살았다는 게 소름이 끼칠 정도야. 시아버지가 집안이 떠내려가라 소리를 질렀어요. 그렇게 잠시 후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모든 것을 시누이가 계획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시누이가 집에 일찍 들어왔는데 시어머니가 시이모님과 통화를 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시어머니가 수근수근 통화를 하고 있었음에도 정말 우연찮게 시누이가 통화 내용을 듣게 되었다는데요. 시누이의 말을 대략 정리해보면 이랬어요. 아니, 우리 며느리는 내가 그렇게 부려먹고 해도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원래가 잡초처럼 자라서 그런 건지 끄떡도 안 해. 전에 언니네 며느리는 스트레스 받아서 의사한테 상담도 받고 그랬다며. 근데 얘는 진짜 눈 하나 깜빡 안 한다니까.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잘했다는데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부모가 채소가게에서 진짜 막 자란 건지 내가 뭘 시켜도 그냥 다 한다니까. 거기다 지 남편한테 한마디도 안 한다니까. 아무래도 방법을 바꿔야겠어. 그러니까 언니가 좀 알려줘봐. 코치 좀 해줘봐. 그런 건 언니가 전문가잖아. 반년 만에 언니 며느리 정신병자에 도둑 만들어서 내쫓았잖아. 어디 감히 채소 파는 집 딸이 우리 집 며느리로 들어와 들어오긴. 동생처럼 약수나 되면 내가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이건 뭐 우리 아들이 아까워도 너무 아깝잖아. 거기다 우리 재산이 얼마인데 나중에 친정 부모 채소가게 망하기라도 하면 우리 아들이 다 먹여 살려야 할 거 아니야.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 시누이가 놀란 것은 말할 것도 없었다는데요. 이 세상에 엄마처럼 착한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고 살던 시누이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시어머니는 누가 보더라도 정말 고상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으니까요. 시누이가 기억하는 시어머니의 모습은 거실에 앉아서 우아하게 그림을 그리던 그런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시어머니의 실체가 낱낱이 밝혀졌고 시어머니의 통화 내용을 듣던 시누이의 몸이 덜덜 떨릴 정도였다는데요. 방에 들어가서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하네요. 어떻게 해야 하나? 그냥 눈 딱 감고 모른 척 할까?
뭐 그런 생각마저도 들었다니까요. 그런 시누이의 마음이 이해도 되었던 것이 누가 뭐라 해도 시어머니는 시누이에게는 그렇게 잘하던 세상에 하나뿐인 엄마였으니까 당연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며칠을 홀로 끙끙 앓다시피 한 시누이가 어느 날 시이모님의 이혼한 아들을 찾아갔던 모양입니다. 오빠, 잘 지냈어? 새언니랑은 연락 안 되는 거지? 시누이가 물었다는데요. 모르겠어. 그냥 소문만 들었는데 상담 치료받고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 내 기억에 새언니 진짜 좋은 사람 같았는데 오빠는 이상한 생각 안 해봤어? 근데 그렇잖아. 계속 이상한 소리를 하긴 했잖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그때 이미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져서 생각하기도 싫다. 근데 갑자기 찾아와서 그건 왜 물어봐? 시이모님의 아들이 이상한 눈으로 시누이를 바라봤답니다. 아니야. 그냥 지나가던 길에 생각나서 물어봤어. 라며 시누이가 말을 돌려버렸고 집에 돌아온 시누이가 큰 죄책감을 느낀 모양이었어요. 그날 시누이가 어렵게 입을 열었는데요. 사실 나도 그냥 모른 척 할까도 생각했었는데 내 양심이 도저히 허락하질 않았어. 엄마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동안 엄마가 우리한테 뭐라고 했어? 인성이 가장 중요한 거라며. 근데 그랬던 엄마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 순간 시누이가 울먹이기까지 하며 말했어요. 그런 시누이의 말에 시어머니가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시아버지가 시누이의 노트북으로 녹화된 뭔가를 재생시켰고 거기에는 그동안 시어머니가 제게 한 행동들이 고스란히 찍혀 있었어요. 그 영상을 본 시어머니의 안색이 창백하다 못해 새파랗게 변했어요. 아니 이걸 언제 해! 라며 시어머니가 시아버지를 바라봤는데 그때는 이미 모든 것을 자포자기한 모습이었어요. 내가 녹화해둔 거야. 그동안 엄마가 새언니한테 하는 거 다 녹화했어. 우리 새언니 정말 착한 사람인데 사촌 새언니처럼 그렇게 정신병자로 몰아가는 걸 두고 볼 순 없잖아. 엄마, 이건 엄마가 백 번 천 번 잘못한 거야. 새언니네 부모님이 채소 장사하는 게 뭐가 어떻다고 이런 짓을 해. 우리 집이 잘 살긴 하지만 우리가 무슨 재벌도 아닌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며 말을 하던 시누이의 눈에서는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미안하구나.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다. 시어머니가 사과를 했지만 옆에 있던 시아버지가 우린 앞으로 당신 얼굴 볼 자신 없으니까 당신 스스로 짐 싸서 나가줘. 소름 끼쳐서 당신 얼굴을 보고 있을 수가 없어.
아니, 성훈이 처가 그렇게 당할 동안 그렇게 입 딱 다물고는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 당신이 사람이야? 내가 그동안 괴물하고 같이 살았다는 생각만 드는구만. 시아버지도 정말 많이 놀랐던지 꽉 쥐고 있던 주먹이 부들부들 떨리기까지 했어요. 그렇게 알고 봤더니 뭔가 이상한 것을 느꼈던 시누이가 집안 구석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전에 쓰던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씨씨티비 대신 설치했던 모양인데 휴대폰 가게를 운영하던 시누이 친구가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핸드폰에 어플만 깔면 씨씨티비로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다고 알려줬다고 하네요. 그렇게 시누이는 가족들이 집에 없는 날만 확인을 했던 모양인데 전에 손목시계를 가져다 주러 우리 집에 왔던 날 제가 했던 말이 문득 기억이 나더랍니다. 시어머니가 가족들이 없는 날에만 저를 불렀으니까요. 그런 시누이의 말을 듣고 마음이 참 복잡했는데 그렇게 녹화하면서 시누이의 마음은 어땠을까 제 마음이 아프기까지 했어요. 그렇게 시어머니가 계속해서 빌어댔는데 여보, 잘못했어. 지금 나보고 나가라고 하면 어딜 가서 살라는 거야. 시어머니가 울며 불며 매달렸지만 당신 언니도 곧 쫓겨날 테니 둘이 같이 살면 되겠네. 그렇지 않아도 내가 형님한테 다 말해놨거든. 그러니까 짐 싸서 당장 나가. 시아버지의 목소리는 벼락을 치듯 어마어마했어요. 시어머니가 시아버지의 바지가랑이를 붙들었지만 시아버지는 그런 시어머니를 밀쳐버린 뒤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얘들아, 그게 아니야. 니들이 오해하고 있는 거야. 시어머니가 이번에는 남편과 시누이에게 매달렸지만 두 사람 역시 시어머니를 경멸하는 눈빛으로 바라볼 뿐 대꾸도 하지 않았어요. 그 뒤 저는 남편의 손에 이끌려 시댁을 빠져나왔는데요. 얼마 뒤 시어머니가 제게 전화를 해서는 내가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니었다. 정말 미안하다. 네가 네 시아버지한테 말 좀 잘해주렴. 이럴 땐 여자가 처신을 잘해야 하는 거야. 라는 말을 했어요. 어머님, 저 정신병자 만들 생각에 아주 좋으셨겠어요? 근데 어떻게 하죠? 저는 제 처신이 잘못됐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요. 그럼 저도 이만 전화 끊겠습니다. 아버님이 절대 전화 받지 말라고 해서요. 라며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사실 시어머니의 계획을 듣고 난 이후로는 사람 같아 보이지도 않았거든요. 그렇게 가만히 생각해보니 시어머니가 혼인신고를 조금 늦게 하라고 당부까지 했던 게 생각나면서 치가 떨렸어요. 그 뒤 시어머니와 시모님은 각자 집에서 쫓겨났고 두 분이서 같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각자 가진 돈도 얼마 없고 하니 허구한 날 남편과 시누이에게 전화를 하는가 본데 둘 다 전화를 피하는 듯 했어요. 저도 역시 전화를 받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부부는 그 뒤 시댁으로 들어갔어요. 집안 분위기도 그렇고 왠지 그리 해야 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시아버지와 시누이가 워낙 착한 사람들이어서 그다지 힘든 것도 모르고 지내고 있답니다. 현재 시부모님은 별거 중이신데 시아버지는 이혼을 하겠다고 선포를 한 상황이기에 두 분이서 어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아직도 시어머니의 황당한 계획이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입니다. 그 고상한 얼굴 뒤에 그런 가면을 쓰고 있었다는 게 소름만 끼치네요.